둘, 셋.
오, 오, 리노, 리노 후보 많다.
어, 저랑 가고 싶으신가요?
생선 잡으면 회를 떠줄 수 있잖아요.
어, 미안. 아니, 저랑 뭔가 리노 같은 이제 의견인 것 같은데, 이제 불리한 상황이 올 때.
음.
현빈 형 먹어?
아니, 그건 아니고.
비상식량이야?
아니, 그건 아니고. 뭐 예를 들어, 호랑이가 달려와. 그러면.
아, 얘를 방으로 쏘고 간다고?
아니, 그러니까
형은 이거 없는데.
나? 뭐 비슷한 것 같은데?
아니, 그러니까 그 위압감인 그런 동물들이 이길 수 있으니까 힘으로.
장난이고. 몸 생각을 되게 아. 잘하니까 야채즙 같은 것도 잘 먹으니까 무인도에서 어떤 야채든 일단 먹여보면 될 거 아니야. 어디에 건강한 건지.
그러니까 먹어보고 먹어보고 판단하는 사람이
어,
이엔이 누구 뽑았어요?
아예.
왜, 왜, 왜요?
저는 혼자 좀
살 생각이 없나 봐요.
형, 내가 형보다 잘 살아.
얘가 괜찮아? 천천히 해.
그냥 천천히 해. 어, 어, 다 기다리는데 천천히 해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 형들 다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 이엔 천천히 해보자.
어, 그래. 진짜
갈게요.
이제 뮤직뱅크에서 이제 일 위를 하게 되었잖아요.
네.
근데 저희도 모든 사람들이 다 놀랐는데 저 리...
아, 그 잘 봤어.
리, 리, 오, 눈이 엄청 커지더라고요. 그게 너무너무 웃겨가지고 리노를 뽑았습니다.
아,
음, 리노 형도 그런 리액션이 있군요.
아, 눈 커집니다.
오. 왜냐면은 제가 되게 갈구해요. 그 사랑을, 관심을.
아, 맞아요.
근데 그럴 때마다 잘 귀찮아하면서도 잘 웃어주고.
아, 귀찮아요. 어. 귀찮다고요. 아, 귀찮다니까요?
네,
형들의 귀찮게 하는 그 삶 속에서도 잘 이렇게 용케 버티고 있는 마음에.
아,
어, 그래. 별거 아니다.
이런 리액션이 좋아서 이엔이 뽑았습니다.
이엔이 막내이기도 하고 그냥 언제나 항상 계속 챙겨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.
어?
네.
아유.
아, 네, 형님.
어, 그래.
네, 챙겨드리겠습니다.
어, 찬영. 너 진짜 이쁘지?
나이는 많아도 웃을 때 좀 귀엽습니다.
어, 맞아. 웃을 때 좀 재밌긴 해.
이엔이가 비타민 같은 느낌이라면 찬이 형은 약간 오메가쓰리 같은
아, 약간 녹용 같은 느낌. <laughs> 내 마음을 녹용.
와, 아니 미소 장난 아니에요?
아니 건치 한번 보여줘요.
어, 장난 아니에요. 이거 이 미소에 전 빠졌거든요.
하나, 둘, 셋.
저는 일단 창빈 형 고른 이유가 이런 사람을 키우고 싶다. 잘 놀아주고 싶고 그런 뭔가.
아, 아 내가 아들이었으면 좋겠다고?
아, 아, 아빠였으면? 아 근데 아빠도 상관없어요.
아, 그래.
아빠도 좀 좋지.
행복하게 잘 키워줄 것 같아서 이엔을 골랐습니다.
네.
아빠가 아빠 아가빵.
우리 이엔이는 왜 이엔이 뽑았어요?
아, 아빠로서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자신이 있거든요.
오.
아, sweet해. 아빠가 아기방이에요. <laughs> 아빵.
아, 앞으로도 저희 스트레이키즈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